가방이 너무 작다. 원래 이게 골반에 와야 되거든? 야, 이거 힘으로 가방을 내는 거야. 저거 네 가방 꺼내. 아니, 여기서 가자고. 반갑습니다. 쥐팝테레비의 쥐팝 그리고
조카입니다.
조카 이윤서예요.
예.
하크 축제에서 <laughs> 오늘 저희는 부산 가덕도에 있는 부언바위로 백패킹을 하러 갑니다. 원래는 홍성 죽도를 가려 했는데 사정이 있어서 또 못 가게 됐고 이곳을 급하게 오게 됐습니다. 여기는 배를 타지 않고 갈 수 있는 가기 좋은 낚시꾼들의 성지라고 하는데 그래도 요즘에 가끔씩 뜨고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부언바위로 백패킹 한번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는 가는 길이 좀 험해가지고 조심해야 돼요. 가는 길 보여드릴게요. 자, 조금 걸어오시다 보면 이렇게 전신주가 있는데 이 전신주 있는 이 돌 쪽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여기가 입구예요. 저기로 말이죠. 올만해? 그럼 출발 고고!
예, 출발.
뱅뱅뱅! 벌써 지친 거야? 와, 이 옆에 이 멋진 풍경을 보라고. 벌써 지친 거야, 헬스보이?
야.
이렇게 가다 보면 첫 번째 갈림길이 나옵니다. 여기서 밑에 말고 위로 올라가요. 여기서 길이 밑으로 내려가는 건가 했더니 건너가라는 거구나, 저기로. 야, 이거. 아, 여기 밧줄 있다. 아우, 이거 생명줄, 생명줄. 아, 조심. 두 번째 밧줄 구간.
와, 저기 건너야 돼.
여기 건너서 저로 가야 돼. 야, 진짜 위험한데? 밧줄 꽉 잡고, 꽉 잡고. 이거 진짜 위험하다.
와.
떨어지면 여기 진짜 바로 끝. 여기 건너오면 두 번째 갈림길이 나오는데 이번엔 올라가지 않고 밑으로 내려갑니다. 이러면 갈림길은 다 끝난 거예요. 그 와중에 바다는 참 멋있긴 하네. 아, 기가 막히긴 한데. 어때? 기가 막혀? 따봉.
예.
조심. 등반이다, 등반. 이거는 등반이요. 여기를 이렇게 밧줄 잡고 내려온 거예요. 여기는 완전 등산인데, 근데 심지어 저 반대편도 여기를 통해 이렇게 등반해서 올라가야 됩니다. 여기를 <laughs> 한숨 그냥 가보자.
짜자잔. 와, 이거 기가 막히다. 보세요, 봐. 이런 거 본 적 있어? 기분이 어때요? 바람 힘들어.
힘들어요. 아.
와, 우리나라에 이런 데가 있구만. <laughs> 선생님, 헬스보이 이걸로 지치면 어떡해.
에? 예.
도착했어요.
도착했습니다.
이제부터 텐트 칠 곳을 찾아보겠습니다. 여기도 있고, 근데 평지가 없어가지고 바람이 많이 부네. 그래, 그나마 여기가 제일 낫네. 여기 돌침대인데? 와, 여기는 풍경 기가 막힌데, 아, 여기다 치면 좋긴 한데 바람도 많이 불고 기울어져 있어갖고 한번 위치를 잡아보겠습니다. 저는 텐트 좀 이따 치고 의자만 정합시다. 지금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텐트를 칠 수가 없어요. 과연 바람이 이따 줄을지 모르겠지만 윈드로 봤을 땐 그렇게 세지 않았거든요. 근데 여기가 바다 완전 한가운데 있는 섬이나 다름없어서, 그리고 언덕백이고 협곡이고 그래서 바람이 많이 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머리띠를 하고 선글라스 했는데 우선은 의자 펴고 좀 쉬어 볼게요. 풍경은 기가 막히지? 뒤통수 얼얼하다 계속 바람.
예, 허니머스 칠리.
샤인머스켓 먹어요. 한편 오이도 가져왔는데?
오이?
땀날 것 같아서.
와, 바람 진짜 많이 분다.
야, 씨. 저 안 되면 밥만 먹고 주차장으로 가야 될 수도 있어.
와.
와.
저희는 도망갑니다. 다른 포인트로 가서 인사드릴게요. 여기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가지고 안 되겠어요. 그래서 찾아봤더니 똥바람 맞는 곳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저희가 애초에 여기를 오려고 했던 것도 아니긴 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부니 도저히 여기는 백패킹을 할 수 있는 포인트가 아니네요. 그러니까 혹시 여기 백패킹을 하려고 생각 중이신 분들은 힘드실 겁니다. 아마 여기는 백패킹을 할 수 있는 곳이 아닌 것 같아요. 다른 포인트로 빨리 이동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찾아온 곳은 누릉릉이라는 포인트로 가고 있습니다. 아까 부언바위에서 차 타고 9km 정도 오면은 옆에 있는데, 여기에 동선세바지인가? 거기를 찍고 오시면 주차장이 있거든요. 거기를 대고 옆으로 이렇게 가다 보면 이런 길이 나옵니다. 거의 제주도 같아요. 아주 이쁘네요. 바람도 안 불고 아주 좋지?
예.
한 10분 넘게 걸으니까 이제 계단이 나옵니다. 이 계단을 가면 가덕 수도원이 나올 거예요. 아, 무슨 진짜 마을 단위라더니.
네?
바다 원 없이 분다고 인사야, 그지? 자, 기도원을 지나오면 이렇게 마지막 계단이 나옵니다. 이 계단을 지나가서 작은 다리를 하나 지나면 이제 포인트가 나온대요. 엄마한테 한마디 해.
힘들어요. 아.
이렇게 멋진 풍경 뒤로. 아, 씨, 이거 언제 다 올라가냐 이거. 심박수가 156. 30분 동안 계단을 계속 가야 되고 아직 더 남았어요 이거. 씨. 아, 이거는 산이야 산. 와, 진짜 끝이 안 보이네, 끝이. 여기는 설렁설렁 트레킹해서 올 수 있을 곳이 아니고 등산을 한다 생각하고 산백패킹이라고 생각하면서 30분 동안 계단을 진짜 빡세게 30분 이상 걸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오셔야 돼요. 와, 제가 원래 산 백패킹을 싫어해요. 산 백패킹을 안 하거든요. 평지로만 걷는 것만 하는데, 아, 근데 오늘 많이 꼬이네 뭔가. 홍성 죽도로 가려고 했다가 화요일 배가 안 떠서 부언바위를 갔더니 강풍 때문에 다시 그 험한 길을 뚫고 여기를 왔더니 여기는 내가 싫어하는 산 백패킹이네. 투덜투덜 투덜투덜. 저희 조카 첫 백패킹의 기억이 어때?
좋아요, 좋아요.
매우 긍정적이군요. 역시 제가 악마였습니다. 하늘이 노래져야 애기가 나온다는 말이 있듯이 거의 죽어갈 때 되니까 도착을 했네요. 이 파란색 산불 감시초소가 나오면 다 오는 거였거든요. 맞네. 저기 다리, 저 다리 진짜 다 왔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왼편으로 가면 있다. 와, 다 왔다. 돌담박지. 오! 전망 아주 기가 막히고요. 여기가 해군 경비 초소가 있던 데네. 그러니까 여기 경비 초소였던 거예요, 여기가. 예. 와. 오. 빨리 금방 가네. 잘 나왔다. 여기도 바람이 불긴 부네. 아, 오늘 벌써 두 번째 의자 설치됐다. <laughs> 철푸덕 앉아버렸네 그냥 바닥에. 아, 됐어. 됐다. 아, <laughs> 험난했다, 험난했어요. 아늑한 이 침실과 주방, view가 이렇게 딱. 와, 오늘 진짜 다사다난했어요. 부언바위는 정말 빡센 10분 등산이고, 여기는 거기만큼 빡세진 않지만 40분 정도 심박수가 160까지 올라갈 정도로 힘든 깔딱고개를 건너와야 올 수 있는 곳이고, 근데 두 개가 같은 강도라고 치면 둘 다 비슷합니다. 고통스러운 건. 하지만 좀 더 짧기 때문에 윤서는 거기가 더 좋대요. 아, 지금 한 5시 정도 됐는데 힘이 들어서 그런지 배가 안 고프네. 해가 좀 많이 지고 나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좀 쉬고 올게요.
삼촌이 맥주 사탕도 가져왔다고. 세라랑 웰치스 중에 뭐 먹을래?
아, 일단 웰치스.
일단?
와.
아, 진짜 이걸 먹기 위해 오는 거다. 너무 맛있지? 처먹처먹.
예. 예.
나 좀 살겠다, 그지? 진짜 설치할 것도 없고, 그치?
편하다.
자연 풍경 봐봐. 오토 캠핑이랑 차원이 다르지? 캠핑장에서 이런 풍경 볼 수가 없잖아. 아침에도 딱 기가 막히다고. 잘 때 이 바닷소리 듣는 거야. 얼마나 좋아. 완전 오지, 그지? 힘들긴 하지만 현재까지로서는 백패킹하고 오토 캠핑 중에 뭐가 더 좋은 거야?
오토 캠핑.
<laughs> 삼촌이 원래 가려고 했던 홍성 죽도는 10분만 평지를 걸으면 돼, 그냥. 그러면 바로 캠핑장이거든, 심지어 거기는. 아, 거긴 삼촌이랑 인연이 안 맞는지 시험기간 이런 거 잘 체크하라고. 삼촌이 지금 영상이 한 달이 밀렸잖아. 원래 저번 달에 만들었어야 되는데.
구독자분들이 기다리고 계시는 거야.
구독자분들한테 죄송하다고 한마디 해.
감사합니다.
좀 따뜻하다. 훨씬 낫다. 훨씬 낫지?
오, 괜찮아.
에? 아, 와, 이거 돌 장난 아니다. 씨. 아, 씨, 이거 돌. 아, 이거 돌, 씨. 대충 이렇게 자야겠네. 아.
아, 이 돌 때문에. 자, 제가 구매한 니모 조르 롱 와이드 버전이고요. 이렇게 직사각형 형태로 넓게 돼 있습니다. R-value도 나쁘지 않고 니모 조르랑 니모 오라랑 고민을 많이 했는데 백패킹에서는 니모 조르처럼 경량으로 쓰시는 게 훨씬 좋더라고요. 그래서 니모 조르 그리고 롱 와이드로 몇 그램 더 무겁더라도 그냥 롱 와이드로 구매를 했습니다. 와, 아까 그 부언바위에서 그 고생을 하고 여기를 와서 이렇게 안락하게 있으니까 천국이 따로 없네요, 진짜. 여기도 바람이 안 부는 건 아니에요. 가끔씩 돌풍은 꽤 불긴 부는데 아까 부언바위에 비해서 이 정도면 여기는 아무 바람이 안 부는 겁니다. 거기는 잠깐 계속 앉아 있었는데도 <laughs> 그냥 막 바람이, 거기는 제가 볼 때 백패킹을 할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근데 막상 가보면 풍경은 솔직히 여기보다 훨씬 이쁘긴 이뻐요. 그래서 그런 풍경이 좀 그립긴 하지만 좀 더 쾌적한 캠핑을 할 수 있는 건 바로 여기 누릉능이라는 거. 이름이 좀 헷갈리네. 누릉능 맞나? 이렇게 끝까지 잘 보이죠? 저희는 이제 좀 오랫동안 쉬었다가 해가 완전히 지고 한 8시쯤 되면 그때서야 좀 밥 좀 먹어보려고요. 지금 조카는 춥다고 저 안에 들어갔어요.
아, 편해요.
<laughs> 너무 좋아? <laughs> 완전 꿀잠 예약?
예.
아니, 여기에도 저런 애가 있다니? 너는 홍이 아니? 홍이 알아? 아이고 이뻐야. 자, 이게 버너요, 버너. 엄청 작지? BRS 경량 버너. 이거 알리에서 산 거. 짠.
와, 뭐야.
<laughs>
진짜 짠.
그래서 이번 백패킹을 위해 구입한 티에라.
오, 와, 고기다.
<gasps> 잠깐만. 젓가락이랑 집게랑 가져왔다. 모르겠다. 아, 나 진짜 미쳤나 보다. 젓가락하고 집게를 안 가져오냐. 진짜 나 미쳤나 보다. 하렌쿡에서 항상 이걸 주거든요. 포크로 저걸 해야 된다니. 하렌쿡에서 주는 이 스포크 덕분에 그나마 살겠네. 할 수는 있겠네, 할 수는 있겠어. 가스 다 나간 것 같은데. 아, 이거 가스 내가 꽉 찬 줄 알았더니 참, 가지가지 한다.
오.
아, 진짜 돌아버리겠다. 집게를 놓고 다니 정말. 먹어? 익었어?
어.
먹어, 먹어. 와. 어때? 오토 캠핑 때 구워 먹는 거랑 이거랑 별반 차이 없지 않아?
맛은
라면애밥. 라면애밥. 처음 먹어보지?
어.
1번 얘를 먼저 까. 그 다음에 열어. 소스를 넣는다. 그 다음에 이 발열체 봉투 까. 그거 안에 있는 발열체를 여기 밑에다 넣어. 여기 안에 보면 절취선이 있어. 물 넣는 라인 거기까지 넣어주는 거야. 점점점점 선 있지?
어.
여기까지 접어. 여기만큼 다시 물을 넣고 여기다 붓고 닫으면 돼.
오, 오케이.
보글보글 끓지?
그러네.
지켜보는 이놈의 자식. 뭐 먹을 거 없나? 당당하게 자기의 먹거리를 찾고 있는 그 자리를 잡았어?
우와.
알지.
<laughs> 이거 왜 이렇게 뜨거워, 이거? 야. 와. 다. 예.
완전 라면. 어때? <laughs>
맛있어요. 여기서 먹으니까 맛있네.
여기서 먹을까? 밖에서 라면?
밖에서는 불닭볶음면 먹자.
아니면 컵라면 같은 거를 사와서 먹기도 하거든. 그리고 백패킹 어때?
재밌어.
다음번에도 캠핑 온다면 오토 캠핑, 백패킹. 무작정 삼촌이 다음 캠핑 가자 라고 하면 오토 캠핑?
그러면 오토 캠핑.
편한 거. 자, 저희는 맛있는 저녁을 다 먹고 텐트로 들어왔습니다. 역시 텐트가 제일 아늑하지? 자, 오늘 캠핑 어땠는가?
그냥 걸어다니는 게 좀 많이 힘들었어요. <laughs> 와서 보니까 할 것도 별로 없고 쉬니까 이제 좋아졌어요. 텐트가 아까도 잠 자가지고 편해요.
잠자기에도 좋고. 그럼 이제 12월 달에 축제에 가서 좀 잘 출 수 있겠어?
잘 쉴 수 있죠.
오,
판타스틱 베이비.
판타스틱 베이비. 제가 나중에 제 유튜브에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예.
<laughs> 하지만 다음번에는 아마 오토 캠핑을 갈 것 같아요, 윤서는. 하지만 홍성 죽도 백패킹은 꼭 갈 겁니다. 날이 추워져서 올해는 힘들고 아마 내년 3, 4월쯤에 화요일은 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홍성 죽도 가기 진짜 힘드네. 아, 지금. 자, 그럼 저희는 이만 오늘은 자고 내일 아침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Good night. 아, 잘 잤습니다. 그렇게 파도 소리가 시끄럽지도 않고, 근데 좀 허리가 배기네. 이게 중간에 돌이 크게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평평하게 잘 수가 없어서 그래도 몇 번의 악몽을 꾸며 <laughs> 꿈을 꿀 때마다 악몽을, 너무 무서운 악몽을 꿔가지고 했습니다. 항상 캠핑을 오면 특히 백패킹은 아침에 보는 풍경이 정말 진풍경인 것 같아요. 저는 요즘 바다에 빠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숲 캠핑장 이런 데 가려고 하면 왜 이렇게 좀 답답하게 느껴지죠? 예전에는 숲이 그렇게 좋았는데 저희 조카가 해운대에 간 기억이 없대요. 지금 고등학교 2학년인데 너무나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캠핑 철수를 하고 멋진 해운대를 구경시켜주면서 여행을 끝마치려고요.
윤서야, 밖으로 좀 빼줘. 이거 바위 쪽으로 갖다 놔줘. 끝이야. 네, 저희는 이렇게 1박 2일 백패킹 하루 만에 두 군데 박지를 옮기는 험난한 여정을 끝냈습니다. 어떠셨나요?
힘들었습니다.
첫 백패킹인데 첫 백패킹의 기억이 어떻게 나올 것 같아요?
힘들게 <laughs> 나왔네요.
다음번에는 백패킹 오토 캠핑.
오토캠.
오토 캠핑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가끔 백패킹은 데리고 나올 거예요. 그러면 12월 달에 우리 윤서의 멋진 축제를 응원하며 12월에 기회가 되면 제 채널로 판타스틱 베이비 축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는 쥐팝 에였어요. 안녕.